거기에 맞춰서 디도서에 있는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과 짧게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다음 주에 제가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대한 말씀을 준비해서 성도님들과 말씀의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양해를 구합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디도서, 디도서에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성경에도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지요. 사람을 통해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다 일하시지만은 그러나 도구는 사람이다. 도구로 하나님을 우리가 사용되었다. 도구라고 하니까 어 그냥 뭐 로봇으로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 하나님의 종으로 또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가장 귀한 일을 감당케 하셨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셨잖아요. 그냥 사람만 만든 게 아니에요. 창세기 보시면 사람을 만들기 전에 사람들이 다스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사람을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다스리라. 다스리라고 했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이 땅에서 에덴 동산을 주겠다. 왜? 무엇 때문에? 관리하라고 준 것이 아니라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녀들에게 부모가 재산을 유산을 주고 자녀들에게 베푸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이 땅에 에덴 동산, 이 땅에서 살게 하셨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기를 원하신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교회도 목사를 통해서 또 장로님들을 통해서 또 세운 우리 권사님들을 통해서 또 교회의 성도들을 통해서 여러분 일하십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어, 목사도 성도님들이 투표를 합니다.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삼분의 이의 청빙을 받아야 합니다. 예. 장로님들도 마찬가지고요. 또 안수 집사님, 물론 서리 집사님은 우리가 말하는 서리 집사, 어, 왜 우리가 서리 집사를 세우느냐? 일 년 단 일 년 기간입니다. 일하라고, 목사도 일하라고 하나님이 세우셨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을 맡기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목사가 해야 될 일이 있고 장로님들이 해야 될 일이 있고 권사님들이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교회들은요, 목사님이 장로님 역할도 하고 권사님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어떤 교회입니까? 개척교회.
개척교회 목사님은 성도들이 없기 때문에 혼자서 전도도 하고 기도도 하고 차량 운행도 하고, 왜냐하면 저희 아버님이 개척을 하셨을 때 저는 그것을 봤기 때문에. 근데 교회가 장로님이 세워지고 집사님이 세워지니까 목사님은 말씀에, 그러니까 사실 참 혼자 운전하고 성경 가르치고 전도하고, 여러분 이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힘든데요. 또 개척하는 목회자들은 그게 힘든 건 몰라요. 물론 육신적으로는 힘들겠지만은 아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감당을 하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큰 교회 담임 목사는 할 일이 없습니까? 아니요. 각자의 포지션이 다 있습니다. 야구 선수들을 보십시오. 축구 선수들을 보십시오. 배구 선수들을 보십시오. 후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선수들이 뛰는 사람은, 야구 같은 경우는 뛰는 사람은 여러 몇 명입니까? 아홉 명입니다. 축구는 열한 명입니다. 후보들과 함께 선수 인원 감독 코치하면 거의 축구는요, 프리미엄 축구들은 선수 감독 코치 합쳐서 백여 명이 넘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열한 명 뛰는데 무슨 그 선수들을 가르치고 코치하고 전담부터 시작해서 구단주부터 시작해서 보니까 와, 프로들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크든 교회가 작든 각자의 포지션 다 위치가 있다. 교회도 여러분 공동의회, 그 다음에 제직회, 그 다음에 당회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공동의회는 우리 전 교회의 중요한 결정을 목사가 하느냐? 아닙니다. 장로님이 하느냐? 아닙니다. 교회의 대표가 아닙니다. 공동의회, 바로 성도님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안수 집사님을 세우는 것도 당회에서 고민을 많이 하고, 일꾼들이 요즘 여러분 교회들마다 참 좀 표현이 그런데요, 잘 없어요. 큰 교회는 일꾼들이 차고 넘친 것 같은데 큰 교회에 우리가 잘 아는 몇천 명 되는 교회에 목회자들과 교역자들과 세미나를 해보고 나누면 또 거기는 거기 나름대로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세워도 세워도 끝이 없는 거예요. 또 작은 교회는 세우려고 해도 사람이 없어. 남자가 없어. 노인들만 있어. 교회마다 다 달라요. 우리 자인제일교회도 교회와 교회를 비교하면 그렇지만은 그래도 일할 수 있을 때, 세워줄 때, 또 우리 성도님들은 지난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사람 보고 세우면 여러분 우리는 일할 수 없습니다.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어서 여러분 지금 여러분 사역들을 잘하고 계십니까? 세워주기 전에는 열심히 하겠다고 충성하겠다고 고백하고 목숨 다 바쳐 그렇게 우리가 사명선언까지 하고 되고 나니 우리가 얼마나 교만하고 얼마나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시작과 끝이 다 같을 수는 없지만은 시작하고자 했던 그 마음, 초심이라고 하죠. 그 초심을 우리가 한번 돌아보면서 오늘 세워줄 분들이 아, 나도 처음에는 다 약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처음에는 다 연약해 보이고 또 부족해 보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세우는 것은 사람이 하지만 그 일은 누가 하십니까? 알아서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아이고, 목사님 저 부족해서. 그러나 여러분 부족하지만 여러분들이 세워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우리 목사님을 붙잡아 주십시오. 장중에 붙잡아 주십시오. 저도 우리 장로님들을 위해서, 권사님들을 위해서 때로는 성도님들 보면서 아우, 장로님이 저렇게밖에 하지 못하노. 아, 너무 답답해. 왜 그런 마음이 때로는 없겠습니까? 목사, 성도님들이 저를 볼 때도 그런 마음이 있듯이, 아유, 권사님이 왜, 아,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마음 아파한다면 무슨 일이 되겠습니까? 기도합니다. 하나님, 무슨 사정이 있을 줄 압니다. 그 사정을 내가 어찌 판단하겠습니까? 내가 때로는 그런 생각한 거 용서해 주십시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아시니 하나님 장중에 붙잡아 주시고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는 모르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 장로님, 권사님, 성도님들을 붙잡아 주셔서 일어서게 해주시고 잘못된 일이 있으면 돌이키게 해주시고, 여러분 베드로도 돌이켰잖아요. 돌이키지 못한 가룟 유다가 있는 반면에 돌이켰던 베드로처럼 하나님의 맡은 일을 마지막까지 잘 감당하고 마지막 마무리를 하게 해주십시오. 저도 그렇게 기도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주일은 교회에서 일꾼을 선택하는 공동의회를 갖게 됩니다. 일한, 일할 수 있는 일꾼을 우리가 한번 보자는 겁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목사의 집도 아니고 여러분의 집도 아닙니다. 여러분이 교회에 헌금하는 그 순간부터 그 돈은 여러분의 돈이 아니라 하나님의 돈이 되고 교회의 물질이 되고 그것이 사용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몸으로 헌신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렇게 어렵지만 이렇게 했습니다. 거기서 끝. 내가 예전에 이렇게 했고 예전에 이렇게 몸담아 했고 우리 그런 말 라떼 옛날에 이렇게 했다라는 거 하나님이 섭섭해 하십니다. 그랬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옛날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냥 드리는 그 순간 하나님은 그것을 기쁘게 받으시기를 원하고, 우리는 드릴 때도 이왕이면 좀 부담이 되고 힘들지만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때로는 여러분 비방도 드리고, 비방을 드린다는 말이 뭐냐? 교회 일을 하다 보면 좀 표현이 그렇습니다. 욕을 얻어먹습니다. 아, 집사님이 왜 저러노, 장로님이 왜 저러노, 권사님이 너무 뭐 그렇다. 여러분, 일할 사람들이 주로 제가 보니까 일하는 사람들이 욕을 얻어먹습니다. 일 안 하면요, 욕 얻어먹을 필요 없습니다. 비방받을 필요 없습니다. 물론 고집도 있고 사람이기 때문에 혈기도 있지만, 그러나 때로는 비방을 받고 때로는 오해도 받고 때로는 어려움도 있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그런데 돌아보니까 그것을 받음으로 끝까지 혈기를 못 참아서 교회에 덕이, 덕이 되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것을 통하여서 자신을 돌아보고 변화되고 다듬어지는 성도들도 많더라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완벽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저도 공사 중이고 여러분들도 공사 중이고 누구든 공사 중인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힘든 일을 만날지라도 때로는 오해를 받고 욕을 얻어먹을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 정당한 일이라면 욕 얻어먹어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면 욕을 얻어먹고 살아도 여러분 주를 위해 살아가는 우리 교회의 직분자들이 되시기를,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우리 교회가 일꾼을 세운다는 것은 한 가지로 표현을 드리면 기둥을 세우는 것과 같습니다. 기둥이 많은 집은 큰 집입니다. 기둥이 하나밖에 없으면 여러분 흔들리잖아요. 기둥이 많아야 되듯이 교회에서 직분자를 세운다는 것은 여러분 더 건강해지고 더 커지자라는 의미로 세우는 겁니다. 교회에 뭐 필요한 게 없나, 사람 뽑아서 물질 모아서, 여러분 이거 아닙니다. 교회에 사람을 세우는 일은 교회에 더 큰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또 일할 사람을 세우기 위해서. 요즘은요, 교회들이 일할 사람들이 없어서 교회를 세우는, 직분자를 세우는, 맞습니다. 일할 사람들이 없어요.
자, 그러면 저는 오늘 우리 교회에 기둥을 세우는 것 같다면 여러분 이건 복된 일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참된 직분자, 오늘 성경에 디도서 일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처럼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이 감독은 다르게 말하면 교회의 일꾼, 하나님 맡겨주신 직분자, 중요한 요직을 맡겨줄 사람을 말합니다. 우리 안수 집사님, 서리 집사님과는 다릅니다. 서리 집사님은 일 년 충성 봉사라면 안수 집은 죽을 때까지, 자인제일교회가 끝날 때까지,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이 자인제일교회의 기둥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겁니다. 기둥은 곧아야 합니다. 곧는 것이 뭘까요? 기둥이 삐뚤삐뚤하면 집이 어떨, 어떨까요? 기둥을, 삐뚤 기둥을 세우지 않습니다. 기둥은 곧아야 된다. 모범이 돼야 된다. 그래서 목사도 또 장로님도 권사님도 직분을 받고 나니까 아, 조심스러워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요즘 항간에 인터넷에 뉴스에 뭐 목사가 어떻고 뭐 입에 담지 못할 막 그런 좋지 못한 것들이 성도님들 귀에도 들어오지만 제 귀에도 들어오면 얼마나 제가, 제가 부끄러워요. 근데 여러분 남 탓할 게, 남 탓할 수 없는 게, 다른 목사 말할 게 없는 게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아, 본이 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곧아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세상 살다 보면 유혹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교회 다닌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교회 안 다닙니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어떤 데는요, 식사를 하러 목사님들하고 밥을 먹으러 갔는데 많이 가지 않습니까? 몇 명 갔어요. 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거기에 테이블 일에 있는데 개인 기도하고 먹었으면 좋겠는데 목사님 한 분이 누구누구 목사님 기도 한번 하십시오. 그 목사님이 또 그 전날 코로나 때문에 어느 교회에 무슨 목사님이 뭘 해가지고 교회에 뭐 이 안 좋은 소문이 막 들려서 막 민감한데 거기서 목사님이 그 자리에 일어서서 그것도 식당에서 일어서서 <laughs> 대표 기도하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아, 이거 좀 여러분 얼마나 참 대단한 일입니까? 대담한 일인데 제가요 그때는 아, 목사님 좀 개인 기도 아니면 좀 작게 기도하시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참 여러분 본이 된다는 게 참 어렵습니다.
또 본이 된다는 말은 여러분 뭘까요? 앞장서는 사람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교회에 일하는 분들이 세워놓으면 이제 아 저거는 누가 해야 되는 데가 아니라 그 생각하는 순간 내가 하겠습니다 라고 할 수 있는 앞장서는 일꾼, 이러한 일꾼이 바로 기둥 같은 일꾼, 본이 되는 일꾼인 줄로 믿습니다. 또 두 번째로 기둥은요, 무거운 지붕을 떠받치고 있습니다. 기둥이 약하면 지붕이 내려앉고 집이 무너지잖아요. 교회의 직분은 무거운 짐을 감당하라고 세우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성도들에게 대접받으라고 우리가 권사를 세우고 심지어는 뭐 장로님을 세우고 세우는 게 아니에요. 좀 표현으로 말하면 베스메스로 가는 암소와 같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것도 포기하고 하나님의 일을 더 하십시오. 그 베스메스 암소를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젖 나는 새끼 양을 버려두고 버려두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막 지금 젖이 흐르는데 새끼는 매 하고 엄마의 젖을 먹고 싶어 하는데 그 베스메스로, 베스메스로 가는 두 암소는 사실은 죽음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런데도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그 길을 갔던 것, 이게 보통 일이 아니죠. 그런데 중직이 바로 그렇습니다. 무거운 짐입니다. 십자가 길을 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여러분 기둥 하나가 그 어려운 무거운 짐을 이것도 져야 되고 이것도 져야 되고 이것도 지면 여러분 언젠가는 부러지고 무너집니다. 그러므로 여러 기둥들이 함께 받쳐지면 훨씬 더 수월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일꾼을 세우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일꾼이 부족하니까 안수 집사 한 분이 이거 하나 하는 것도 힘든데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장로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가 큰 일을 할 때 먼저 짐을 서로 지는 기둥 같은 일꾼이 많을수록 그 교회는 무거운 짐을 수월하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교회가 어려울 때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기둥이 필요합니다. 기둥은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그 집과 운명을 같이 합니다.
기둥은 자기 위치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우리 항존직이라 임시직과 항존직이 있습니다. 교회 헌법에 보면 항존직이 있어요. 서리 집사는 임시직입니다. 언제 교회를 떠나도 사실은 상관이 없는 게 아니라 떠날 수 있지만 항존직, 안수 집사, 서리, 시무 집사는 기둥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평생 가지는 직분, 교회와 운명을 같이 해야 합니다. 새신자들은 때로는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목회자가 볼 때는 가까운 교회를 소개해주고 싶은데, 아, 그분은 우리 교회가 좋다고 그런 분이 계시더라고요. 어떻게 해요? 바로 그 코앞에 교회인데 심방을 가서 바로 옆에 있는 교회가 더 뭐 낫다기보다는 더 예배 신앙생활 하기 편할 것 같은데 와요. 근데 어느 날 몇 년이 지나고 어떤 저런 이런 이유로 때로는 사정이 생겨요. 그때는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가까운 교회에 알아보고 때로는 추천까지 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안수집사, 항존직은 기둥은 빼면 흔들립니다. 제가 이빨 임플란트 수술을 몇 번 했는데요. 여기 기둥을 세운다, 이빨에도 기둥을 세운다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기둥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이빨 가운데도 송곳니라든지 이런 이빨은 아이들이 빠지면 이거는 큰일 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빨 중에도 빠져도 되는 이빨이 있고 반드시 지켜야 될 이빨이 있더라고요. 교회도 그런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세우는 일꾼은 이제 평생 이 교회에 몸담고 헌신할 일꾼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둥은 어려울 때 떠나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기둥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기둥은, 기둥 같은 직분자는 교회의 동역자, 협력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서 하겠습니다. 교회의 동역자, 협력자. 교회의 동역자, 협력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이 뭐냐? 교회를 그냥 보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 성도님들이 모두 다 교회를 여러분 봐야 되지요. 근데 교회를 보는 것은 새 가족들입니다. 내가 이 교회에 와야 되겠나? 이 교회의 분위기는 어떻지? 뭐 다 같은 교회지만 이런 교회 정할 때 그런 분들이 다 보더라고요. 목사님 말씀이 어떤지. 그러나 오늘 여러분들은 교회를 보는 것이 아니고 방관하는 것이 아니고 구경하는 것이 아니고 동참해야 합니다.
전도하는 일이면 전도에 동참을 하고, 선교하는 일에는 십시일반 많든 적든 우리가 동참하고, 뭐 이거 해놓았더니 누가 뭐 하더라, 여러분 그런 생각하지 말고, 인간적인 생각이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 앞에 책망받을 일이고, 여러분이 하실 일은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물론 교회가 나가는 모든 돈, 물질이나 이런 것들은 제대로 해야 되죠. 정확하게 투명하게 해야 되죠. 우리 자인제일교회처럼 투명하게 하는 교회들 잘 없습니다. 교회들마다 다 체질이 있고 다르지만은 대부분 교회들은요, 개척교회나 때로 이런 어떤 특별한 교회들은 때로는 그런 일들이 간혹 있지만은 중요한 것은 동참하는 거예요. 또 직분자는 동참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뛰는 겁니다. 앞장서는 겁니다. 그래서 주의 종이, 목회자가 이런 비전을 가지고 일할 때는 그냥 동참하는 차원이 아니라, 그냥 뒤만 따라가는 차원이 아니고 같이 끌어주고 같이 밀어주고, 줄다리기 여러분 아시죠? 혼자서 아무리 당겨도 안 됩니다. 백 번 지는 겁니다. 백전백패입니다. 그러나 함께 협력해서 힘을 모아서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같은 뜻을 가지고 당기면 여러분 일어납니다. 피택되는 사람들을 오늘 무엇보다 목사의 협력자가 되어야 되고 당회의 협력자가 되어야 되고 독불장군이 되어서는 됩니다. 또 지금 목회자도, 지금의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독불장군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줄다리기 혼자 당긴들 아무리 소리친들 아무 의미 없습니다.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같은 생각을 가지고 같은 뜻을 가지고 그 뜻이 그 생각이 하나님 생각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회자가 하나님 뜻, 하나님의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해야 되고 애써야 되고, 또한 그것을 따라가는 성도들도 그렇게 마음을 같이하여서 우리가 할 때, 여러분 때로는 그럴 때 마귀가 틈을 타요. 교회 좋은 일 하다 보면요, 물질 문제가 터지고 사람 문제 터지고 안 터진 일이 어디 있습니까? 나라의 일도 여러분 보십시오. 좀 될 것 같은데 여기 뻥 터지고 저기 터지잖아요. 교회 일, 사람 사는 일은 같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일은요, 특히 사람 일이 아니에요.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저는 오늘 아무쪼록 오늘 하나님이 허락하신다. 사람의 손으로 선택되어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손을 통하여, 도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오늘 선택을 하실 줄로 믿고 오늘 세 사람을 뽑습니다. 누가 누군지를 모를 겁니다.
오늘 이 세 사람을 여러분 꼭 선택하셔서 누가 되든 하나님 맡겨주시면 일할 수 있는 일꾼들이 세워져서 우리 자인제일교회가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한 오늘 직분자들은 더 오늘 주신 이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더 초심을 잃지 않고 주의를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거룩한 직분자를 선택하는 이 귀한 일, 이 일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충성된 일꾼들이 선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